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림 메시아는 한국으로 오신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서를 보면 예수님은 유대민족 가운데 재림하실 것처럼 기록되어 있는 성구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3절에 이스라엘의 모든 동리를 다 다니지 못해서 인자가 오리라라고 말씀을 하셨고, 또 마태복음 16장 26절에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서의 구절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려운 신앙길을 걸어가고 있는 그 성도들을 격려하시기 위해서 주셨던 말씀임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1장 33절 이하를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포도원의 비유를 통해서 재림 주님을 맞을 백성은 유대민족이 아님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루는 포도원의 주인이 농부들에게 그 포도원을 세를 내줍니다. 그러면서 타국으로 건너갔는데 이제 열매 맺을 때가 되니까 그 종들을 보내가지고 세를 받아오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 농부들이 그 종들을 때리고 또는 돌로 치고 때로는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그 주인은 더 많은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냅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농부들은 종들을 죽입니다. 그러니까 그 주인은 자신의 아들을 보냅니다. 설마 아들만은 함부로 대하지 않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보내는데 역시 농부들은 그 아들까지도 죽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주인이 타국에서 돌아와 가지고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그 포도원의 모든 유업을 빼앗아 가지고 다른 나라 백성에게 준 그 내용을 비유적으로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그 주인은 하나님이요, 포도원은 하나님의 유업이요, 그리고 그 농부는 이스라엘 선민을 상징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유업을 이스라엘 선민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선민들이 하나님을 불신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들을 회개시킵니다. 4대 선지자들을 보내고 또 12 소선지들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그들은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그 선지자들을 돌로 치거나 죽이기까지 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독생자였던 예수님을 보냈지만 결국 이스라엘 선민들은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내몰고 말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모든 유업을 이스라엘 선민으로부터 빼앗아 가지고 재림주님을 맞을 백성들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말씀을 비유적으로 들었던 것입니다. 실제 유대민족들은 예수님을 죽이고 나서 400년 동안이나 나라 없는 서름을 당했고 600만이나 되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대학살을 당했던 것입니다. 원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말은 야곱이 천사와의 씨름을 통해서 승리함으로써 받은 이름인 것입니다. 따라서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 선민들은 믿음으로 승리한 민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로마서 2장 28절 이하를 보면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로마서 9장 6절 이하를 보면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은 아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십자가 이후에 이스라엘 선민은 과연 누구일까요? 로마서 11장 11절을 보면 유대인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말씀처럼 이스라엘 선민은 아브라함의 혈통적인 후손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어받아서 그 사명을 계승할 기독교 신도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디로 재림하시는 것일까요? 성서를 보게 되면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그 열매 맺을 나라는 바로 동방에 있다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1절을 보면 하나님의 오른손에는 안팎으로 말씀이 기록되고 그 일곱 인으로 봉한 책이 들려오져 있는데 그것을 능히 열 자나 펼 자가 하늘 땅 어디에도 없기 때문에 요한은 탄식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5장 7절을 보니까 어린 양이 나와서 그 책을 취해서 6장 1절에 그 인을 하나씩 떼기 시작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인을 떼는 것을 남겨두고 그 7장은 이제 삽입경으로서 기록되어 있는데 7장 2절에서 3절 이하를 보면 천사가 해돋는 곳, 즉 동방으로부터 올라와서 마지막 심판 때에 택함을 받은 14만 4천 무리에게 어린 양과 아버지의 인을 치셨는데 그 자리에 요한계시록 14장 1절에 어린 양, 곧 예수님이 계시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재림주님은 동방의 나라로 오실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동방의 그 나라는 어디일까요? 예로부터 해가 돋는 동방의 나라를 동양 삼국으로 지칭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일본과 한국이 그 나라인데 중국은 오랫동안 공산화해온 나라입니다. 그리고 일본은 전체주의 국가였고 한국의 기독교를 혹독히 반대했기 때문에 이 재림주님을 맞을 만한 나라가 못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한국이 재림하실 그 나라일까요? 만일 그렇다면 한국은 몇 가지의 조건을 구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먼저 40수 사탄 분립의 민족적인 기대 위에 서야만 됩니다. 제1 이스라엘이었던 유대는 애굽 고역 시대 400년을 보냄으로써 사탄을 분립함으로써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고, 제2 이스라엘인 기독교는 로마 밖에 400년을 거친 후에 기독교를 공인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한국의 재림 메시아가 오실 제3 이스라엘이라고 한다면 바로 40수 사탄 분립의 그 민족적인 기대를 세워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일본 밖에 40년을 보냈습니다. 1905년 을사보호조약을 시작으로 1945년 해방될 때까지 이 40년의 기간은 유대민족 400년의 애굽 고역 시대보다도, 그리고 기독교의 400년 동안의 로마 박해 시대보다도 더 혹독한 시련과 박해를 받았던 기간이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한국이 메시아가 오실 그 나라라고 한다면 이 나라는 선악의 분기점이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만일 이 나라에 재림 메시아가 온다면 이 나라를 하나님은 가장 사랑하시는 나라일 것입니다. 반면에 사탄은 가장 미워하는 나라가 되기 때문에 선악이 첨예하게 대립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은 민주와 공산이 유일하게 대립된 나라인 것입니다. 민주주의는 하나님을 믿는 나라요, 공산주의는 하나님을 배척하는 나라로서 이 선악의 그 첨예한 대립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 나라가 재림 메시아가 오실 그 나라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심정의 대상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구한 역사 동안 아담과 하와가 타락함으로써 서글픔의 하나님이요 한의 하나님으로서 지내오셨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 민족도 그러한 하나님의 심정을 느낄 수 있는 민족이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 민족은 천해가 넘는 외부로부터의 침입을 받으면서 고난의 민족이었고 한의 민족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새가 지저귀는 것을 새가 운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문풍지가 바람에 휘날리는 것을 문풍지가 운다고 할 정도로 우리 민족은 고난의 민족이요 서러움의 민족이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늘을 공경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경천 애인의 민족성을 가지고 있는 나라인 것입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유일하게 애국가 속에 하나님이 등장을 하는 그 나라가 대한민국인 것입니다. 네 번째로 이 나라는 정신문화의 결실지가 되지 않으면 아니 됩니다. 우리 한국 땅에 종교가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그 종교는 우리 한국 문화로 토착화해가지고 크게 번성하고 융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곧 이 나라의 재림주님이 오실 그 정신문화의 결실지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이 나라에 재림 메시아가 오신다면 예언자의 증언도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 속에는 오랫동안 정감록이라 격암유록 등의 그 예언서가 있음으로써 앞으로 이 땅에 구세성현이 오실 것이다 하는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감록의 구조를 몇 가지만 살펴보면 십승대도, 동양내 천지진동 축복송, 조소거역 부지중 당랑거철 진가소라. 십승대도는 동양에서 나타난다. 천지가 진동하도록 축복을 받으라는 소리가 들릴 것이다. 그 소리를 비웃고 거역하면 자신도 모르게 사마귀와 말뚝무리 같은 미약한 벌레가 수레를 막는 것 같아서 성인은 웃을 것이다. 선관선녀 상배자 호천예도 상왕공 천하만방 통일운 개벽일의 초봉운이라.
선남선녀의 짝을 지어주고 성인은 평안히 계실 것이다. 하느님께 기도로서 예물을 드리고 짝을 지어받은 선남선녀는 귀한 자녀를 얻을 것이다. 이렇게 하면 온 세계를 통일하게 될 것인데 이것은 천지가 열린 후 처음 있는 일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재림주님은 누구실까요? 지난 시간에 섭리적 동시성 시대를 설명하면서 재림주님은 1917년에서 1930년 사이에 탄생하시는 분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한국 땅으로 탄생을 하시고 세상 앞에 조롱과 비웃음을 당하는 분이시요, 선남선녀를 짝지어주고 온 세계를 통일해 가시는 분, 과연 그분이 있을까요? 한국 땅을 찾아봤더니 유일하게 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통일교의 창시자 문선명 선생이신 것입니다. 선생은 종교를 넘고 인종을 넘고 국가를 넘어서 세계적인 차원에서 국제 합동 결혼식을 끊임없이 해 나오셨던 것입니다. 1960년 36쌍을 시작으로 해서 4억쌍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축복 행사를 진행해 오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92년도에 있었던 3만쌍 축복식의 사진입니다. 그리고 95년도에 있었던 36만 쌍 축복식의 사진입니다. 인공위성을 통해서 세계 만방이 이 축복식에 참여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통일교의 축복식 행사를 보면 특징적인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각계 종교의 종단장들이 참석을 해가지고 거기에서 축사를 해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만을 보더라도 이 통일교의 축복식이 단순한 어떤 종파의 그리고 종단의 축복식이 아니라 세계적인 종교를 넘는 축복 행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실제 2001년도에 보게 되면 이슬람교의 지도자, 기독교의 목사님, 그리고 천주교의 신부님들이 이 축복 행사에 참여함으로써 이 축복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 중에 한 예를 들어본다면 교황청의 요한 바오로 2세를 보좌했던 이 밀링고 대주교가 있는데 이 사람은 차기 교황 후보로까지 거론될 정도로 명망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문선명 선생님의 가르침을 받고 한국인 여성과 그 문선명 선생의 주례를 통해서 축복 결혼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분은 미국 Imai 템플의 창설자로서 스탈링스 대주교인데 이분도 문선명 선생의 가르침을 통해서 일본인과 축복을 받고 자녀를 낳아서 잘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엔 본부에서도 세계평화 축복식이 거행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이것이 기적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이 시대에 종교혁명이 있다면 이것이 종교혁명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따라서 이 축복 결혼식은 단순히 남녀가 만나는 결혼의 의식이 아니라 중생의 의식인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을 중심 삼고 아담과 해와가 참된 선남선녀로서 성혼을 통해 가지고 인류의 참 부모가 되었더라면 하나님의 뜻은 처음부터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 해와가 타락됨으로써 그 후 아담으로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이 땅을 다시 지상 천국으로 복귀하려 하셨지만 결국 준비되었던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게 함으로써 예수님은 십자가 이후에 영적으로나마 성신과 함께 영적인 참 부모가 됨으로써 영적으로만 구원 섭리를 해주셨던 것입니다. 따라서 육적으로는 끊임없이 모든 성도들이 사탄의 침범을 받음으로써 재림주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요한계시록 21장 9절의 말씀처럼 어린 양의 아내 곧 재림주님의 실체 신부를 맞이해가지고 이 땅 가운데 참 부모가 되셔가지고 모든 일을 중생함으로써 참 자녀로 복귀함으로써 지상 천국을 건설하지 않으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인류를 중생할 수 있는 그 의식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축복인 것입니다. 만일 아담과 해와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는 그런 입장에서 인류의 선의 부모가 되었더라면 그 토대 위에 모든 자녀들은 선의 자녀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탕감 복귀에 의해서 다시 하늘로부터 선남 선녀로 서가지고 축복을 받음으로써 이 사탄의 혈통을 잘라버리고 하늘의 혈통으로 전환되는 의식이 바로 이 축복 의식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돌감람나무를 참감람나무로 접붙이는 의식이요, 바로 중생을 이루는 길인 것입니다. 무궁화 동산 조선이 처음으로 세계의 중심이 되네. 세계 모든 백성들이 부모의 나라로 섬기네. 만성천자가 나와 왕중 왕이 되네.
왜 한국이 부모의 나라가 되겠습니까? 그것은 이 땅에 재림주로 오시는 그 참 부모님이 이 땅에 오시기 때문에 부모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1996년 지구촌 과학의회에서 나네트 크리스트 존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놀라운 논문 하나를 발표했는데, 미륵부처는 면류관을 쓴 한국인이라는 논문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그녀가 그린 그 그림이 바로 이 그림입니다. 나네트 크리스트 존슨은 한국 사람을 직접 본 일도 없고 한국의 의상이나 한국 문화를 전혀 모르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 그림을 가지고 한때 한국의 많은 민족 종교에서 이 그림을 쓰면서 앞으로 미륵부처가 한국으로 오신다라고 많이 소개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이분은 통일교의 창시자 문선명 선생이신 것입니다. 40세 때 찍었던 그 사진과 똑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실제 문선명 선생 내외분은 미국 국회에서 2004년도 3월 24일에 정계와 종교계 지도자들을 중심 삼고 평화의 왕관을 봉정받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앞서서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1만 5천 개의 NGO 단체들을 중심으로 만국 평화상을 수상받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2006년도에는 저 가평에 있는 천정궁에서 천주 평화의 왕 참부모님 천정궁 입궁 대관식을 치르게 되었는데, 그때 165개국의 세계 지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그들로부터 평화의 왕으로서, 왕중 왕으로서 왕관을 봉정받으시게 되셨던 것입니다. 그 장면이 바로 이런 장면인 것입니다. 문선명 선생의 이 세계적인 기반을 보면 이미 전 세계 190여 개국에 반세기 만에 선교의 기반을 닦아놓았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기독교는 313년이 되어가지고 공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50년 만에 이 세계 194개국 이상으로 전파될 수 있었다고 한 이 사실은 참으로 놀라운 사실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도 아침이 되면 세계 만방에서 이 한국 땅을 바라보면서 경배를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말씀을 훈독하면서 이 한국을 그리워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 배후에는 1천여 권에 달하는 진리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냥 말씀이 아니라 문선명 선생의 삶의 전승 기록과 같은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30강좌로 말씀드린 내용은 원리 강론을 중심한 말씀의 일부분입니다. 따라서 1천여 권의 방대한 진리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축약시켜 놓은 발대 교재 교본과 특별히 최근에 발간된 전성경, 평화경, 참부모경을 정독함으로써 보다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문선명 선생의 삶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선생의 자서저인 평화를 사랑하는 세계인으로를 정독해 보신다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